좋아, 좋아, 좋아. 적팀 남자 좋아. 적팀, 백팀 여자 좋아요. 백팀 여자 좋아요. 좋아. 어디 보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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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그렇지. 바로 이거야. 좋아요. 거의 똑같아, 거의 똑같아. 저팀 빨라요, 저팀 빨라요. 응원합니다, 응원합니다. 저팀 이겨라, 팀 이겨라, 응원합니다. 자, 두 번째 출발, 두 번째 출발. 백팀 빨라요, 백팀 빨라요. 아하. 야, 좋아요. 대단합니다. 우리 백팀 한 명도 안으로 안 들어오고 너무 잘해. 마지막 출발. 우리 친구들 공 좀 잡어. 왜 공을 안 잡어? 선생님하고 같이 밀어. 아, 도착이구나. 자, 마지막. 적팀 이겨라. 공 돌리기. 30초면 30초면. 아, 소실적 운동할 때 공 던지기 한번 생각을 하시고요.
자, 요즘은 우리 아이들이 자꾸 울어서 밥 터뜨리게 안 하는 대신 안 아픈 법을 합니다. 15초 전, 15초 전. 자, 10시면 자기 자리 먼저 돌아가는 팀 보너스 200점 줍니다. 10시면 자기 자리 시계 반대 방향이라니까 꼭 시계 방향으로 돌고 있어요. <laughs> 들어가자, 들어가자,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다음, 다음, 여기 완전히 잡으면 출발할까요? 잡으면 앞에 두 명, 앞에 두 명, 맨 앞에. 다음, 준비.
와, 이거 날르네, 날로.
괜찮아? 끝까지 열심히 뛰는 모습만 보이면 돼. 준비, 출발. 다음. 그렇지. 준비. 양쪽 끝에 들어가는 거 아니야. 뒷발 올라가고 뒷발 보고, 뒷발 보고, 준비, 출발. 다음. 준비. 뒷발 보시고 출발. 다음. 나오세요. 그렇지. 한 명 더, 한 명 더. 준비. 누가 달리는 거야? 16명? 6명. 준비. 뒷발. 앞에 출발. 여덟, 아홉, 첫 번째 점프 만세! 야, 끌려가다가 아니야. 들어가. 꾹꾹꾹 점프 만세! 아파해가지고 큰일 났네. 넘어지겠다. 자, 준비! 마지막 2학년 화이팅! 마지막 화이팅! 2학년 마지막 화이팅! 준비! 출발! 다음 준비, 다음 준비, 다음 레벨 준비, 다음 준비. 이거 봐, 이거 봐. 우리 부모님 도와주셔도 돼요. 이렇게 떨어집니다. 우리 부모님들 나오셔가지고 공 떨어지는 거 옆에서 잡아주셔도 상관없습니다. 부모님도 도와주시기 바랍니다. 자, 준비! 다음, 앞으로 나와서. 그렇지. 자.
대전 반석초등학교가 학부모의 주최로 교내에서 학생과 학부모, 교사가 함께하는 이음누리 반석장터 행사를 개최했습니다. 이음누리는 온 세상을 이어준다는 의미로 행사장에서는 간식 판매 부스, 놀이체험 부스, 학부모 재능기부 공연 부스 등 4개 부스가 운영됐습니다. 또한 풍선아트와 바이올린 연주 등의 공연도 열렸습니다. 이 밖에도 개인 플리마켓 부스에서는 학부모 개인 판매자가 준비한 문구와 완구, 서적, 간식 등의 물품 판매가 진행됐습니다.
우리 학부모회에서는 이음놀이 반석 장터 행사를 하고 있습니다. 이음놀이는 온 세상을 이어준다는 뜻의 우리말로 반석 장터를 통해 학생, 학부모, 교사가 함께 연결되어 소통하고 협력하며 우리 교육과정을 함께 하고 있다는 아주 큰 의미가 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해 학교 활동에 동참하기 어려웠던 학부모님들의 갈증을 풀어드리기 위해 대전 반석초등학교 학부모에서 행사를 주관하여 진행하게 된 반석 이음놀이 장터 많이 응원합니다. <laughs>